상부련, 쏘후렌, 또는 프로리페라 이렇게 불리죠. 영어명이 제일 정확한 것 같기는 하거든요. 프로리페라요. 요 상부련 쏘후렌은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어야 예쁘거든요. 진짜 불이 나면은 아주 최고 멋쟁이랍니다. 지금은 물이 들어가는 중이죠. 아직은 푸르댕댕 시퍼렇지만 이제 찬바람에 싸대기 좀 맞고요. 이른 봄철에는 한 2, 3월 달에는 아주 불난 모습이 진짜 겁나거든요. 겁나 멋지답니다. 이 아이가 쏘후렌 프로리페라 이렇게 불리는 아이인데, 쏘후렌도 제가 보기에는 좀 교배종 하이브리드 품종이라서 얼굴이 좀 다양하거든요. 이렇게 상부련 쏘후렌이라 그래서 군생이 잘 이루어지고요. 입장폭이 좀 좁은 아이요. 꼭 흑장미처럼 잎폭이 좁고 요 크리스마스 계열처럼 입장이 좀 길쭉한 아이가 자구를 잘 달아준답니다. 요 쏘후렌하고 요 아이하고는 얼굴이 전혀 틀리잖아요. 그죠? 요 아이는 프로리페라 이렇게 온 아이거든요. 프로리페라인데 요 아이는 오히려 창다육이 쪽을 많이 닮았죠. 그죠? 어떻게 보면은 홍상생술의 멋스러움을 그대로 담아놓은 듯 보이거든요. 이렇게 쏘후렌은 창을 닮은 멋쟁이랑 크리스마스처럼 이렇게 잎폭이 좋은 군생이 잘 이루어지는 아이랑 두 종류가 있어서 어느 게 정답인지 저는 잘 모르거든요. 암튼 색감은 기깔나게 든답니다. 이 모습도 괜찮죠, 그죠? 창다육이 쪽 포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 아이가 프로리페라. 이 아이는 프로리페라 같아요. 이 아이는 느낌상 쏘후렌이요. 상부련이랍니다. 이런 모습의 쏘후렌이거든요. 이 아이가 이제 쏘후렌 단품이잖아요. 얼굴이 이렇게 아주 크리스마스 쪽 아이처럼 정갈함이 있는데 색감은 여기서 아주 더 새빨갛게 들어서 불이 나거든요. 그때는 뭐 완전 짱이랍니다. 자태보다는 오히려 색감으로 키우는 멋쟁이랍니다. 쏘후렌도 적심을 해주면 군생이 잘 이루어지고요. 이렇게 잎꽂이가 잘 돼서 군생으로 올라오는 애들은 자연군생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적심을 해서 이렇게 군생으로 만들어서 키우면 멋쟁이랍니다. 쏘후렌이 묵은둥이가 되면 이렇게 자구들을 기저 부분에서 많이 올려줘요. 자구들을 듬뿍 달아주어서 바가지 정도의 모습이 되면은 멋쟁이거든요. 이렇게 큼닥히 키워보심도 좋을 듯 하답니다. 쏘후렌은 색감으로 키우는 멋쟁이 창다육이랍니다. 진짜 불나면 기깔나답니다. 이 모습이 프로리페라요. 굉장하죠? 이렇게 불이 난 모습이 멋지거든요. 홍상생술보다도 깔끔한 멋스러움은 기깔난 것 같아요. 이제 봄이 되면은 여기서 더 멋지게 불난 모습이 짱이거든요. 개성 강한 얼굴에 멋쟁이 프로리페라 쏘후렌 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오늘은 쏘후렌이요. 상부련 뭐 이렇게 또 영어 이름으로는 프로리페라 이렇게 불리는 아이인데, 이 쏘후렌도 교배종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름이 같으면서도 얼굴은 또 다 다르거든요. 다름이 있어서 좀 헷갈리는 품종 중에 하나지만 한 가지만은 분명하답니다. 색깔이 기깔나게 된답니다. 진짜 불이 나면 어우 소리가 절로 날 정도로 색감이 예쁘게 잘 드는 아이고요. 또 쏘후렌은 교배종이라서 그런지 완전 대품으로 자라면은 자구도 잘 달아주지만 어렸을 적에는 적심을 해주면 군생으로도 엄청 잘 올라오고요. 또 다양한 얼굴을 연출할 수 있어서 짱이랍니다. 뭐 최고 좋은 점은 색깔이 기깔나게 좋다는 거. 진짜 불난 모습에 <laughs> 겁나게 119라도 불러주어야 되나 걱정이 될 정도로 색감이 예쁘게 드는 아이랍니다. 오늘은 교배종 쏘후렌 프로리페라랍니다. 쏘후렌이 이렇게 얼굴이 가지가지해요. 아, 참 어렵죠. <laughs> 이 아이는 프로리페라요. 그냥 영어 명칭으로 프로리페라에서 들어온 아이거든요. 프로리페라가 쏘후렌이거든요. 상부련인데 이 아이는 오히려 입장 뒷면도 이렇게 시뻘겋지 나요. 굶기면 이렇게 불이 난 듯 멋지거든요. 이 아이가 상부련 쏘후렌이랍니다. 거의 홍상생술에 비슷하죠, 그죠? 아가보이데스 쪽 아이들, 창다육이 쪽 아이들을 닮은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자구를 달아주면은 자구가 기저 부분에서 이렇게 옆에서 올라 주거든요. 이렇게 자구도 묵은둥이가 되면 달아준답니다. 요 쏘후렌은 묵은둥이가 돼 자구를 달아줘요. 프로리페라요.
요 아이는 요 쏘후렌하고는 프로리페라하고는 또 얼굴이 틀리지나요. 이렇게 잎장이 좀 뭐 흑장미 크리스마스를 닮은 잎장이랍니다. 잎장 폭이 좁아요. 잎장 길이는 길고 이렇게 색감이 지금은 푸르댕댕이지만 불나기 시작하면은 이른 봄에는 아주 그냥 시뻘겋게 물이 든답니다. 이 두 아이는 적심을 한 아이예요. 요 쏘후렌은 적심을 하면 이렇게 자구를 잘 올려주거든요. 이 아이도 적심을 한 아이인데 적심을 하면 이렇게 아주 멋지게 한 아름 군생으로 올려준답니다. 요 쏘후렌을 잎꽂이를 하려고 여기서 적심을 한번 했거든요. 적심을 했는데 적심은 아이 모주는 이렇게 창피하지만 까보면은요, <laughs> 이렇게 적심한 자리요. 요 적심한 생장점에서 자구가 올라와 주었답니다. 이렇게 두 개 올라왔죠, 그죠? 이 아이도 부끄러운 듯 하지만 이렇게 얼라가 하나 올라왔답니다. 이렇게 쏘후렌은 요쪽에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요 아이도 두 아이가 있는데요. 이렇게 쏘후렌은 적심하면 자구를 잘 올려줘요. 요 이제 적심한 아이는 요 뒷면이 마르면 이렇게 띄워주면 잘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잘 떨어지면 요 잎장 가지고 잎꽂이를 한번 해보셔도 잘 올라오는 쏘후렌이랍니다. 이렇게 쏘후렌은 잎꽂이도 잘 되고 적심에도 군생으로 멋지게 잘 올려준답니다. 네, 요 아이는 프로리페라지나요. 요 아이는 저는 잎꽂이를 한 번도 안 해줘 봤거든요. 이 자구들을 이렇게 크게 키워서 잎꽂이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렇게 자구가 멋지게 올라와서 요 자구에 잎을 띄어서 이렇게 생장점이 붙어 있게 이렇게 띄어서 잎꽂이를 한번 해보면 잘 될 것 같아요. 프로리페라 자구들이 이렇게 삐쭉 목대를 길게 해서 올라오거든요. 요 자구들의 잎장들이 이렇게 잘 떨어져요. 생장점이 붙어 있게 잘 떨어져서 요 잎장 가지고 잎꽂이를 하면 이렇게 잘 떨어지거든요. 잎장 가지고 잎꽂이를 하면 아마 더 잎꽂이가 잘 될 것 같답니다. 오히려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이 잎꽂이가 잘 안 되지나요. 근데 요 쏘후렌은 요 프로리페라는 잎꽂이가 이렇게 잘 될 것 같거든요. 지금은 요 잎장이 빵빵해서 잘 떨어지지가 않는데 좀 말려서 이렇게 잎장이 살아있게 떨어지면은 요 아이는 요 자구는 삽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마르면 잎장을 충분히 띄어서 잎꽂이를 한번 준비해 봐야 되겠답니다. 자구가 아주 시뻘겋게 물이 들었잖아요. 원래 불나면 요 모습보다도 더 멋지게 불이 나거든요. 아주 새빨갛게 불이 난답니다. 이왕 자구를 떼어낸 김에 이렇게 잎을 아주 몽창 세벼서 잎꽂이를 한번 해보면 잎꽂이가, 요 프로리페라가 잎꽂이가 잘 되려는지, 아가보이데스 아이들보다도 자구를 훨씬 예쁘게 잘 올려주려는지 궁금증이 해소될 것 같답니다. 올 겨울 들어서 최고의 한파가 몰려온다고 그러죠. 저희 동네는 영하 20도 이상 떨어질 것 같아요. <laughs> 강력한 한파 때문에 다육이들이 몸 상하지 않게 냉해 조심하시고요. 요즘 뭐 겨울이라고 그래도 다육이들도 최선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데 다육이들을 듬뿍 사랑해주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프로리페라 그러면 상부련이거든요. 상부련, 쏘후렌이죠. 쏘후렌은 하이브리드종, 교배종 같아요. 그래서 아주 색깔이 기깔나게 든답니다. 적심을 해주면 이렇게 자구를 엄청 잘 달아줘요. 적심을 해주면 엄청 자구도 잘 달아주고 색감도 이름 보면은 완전 불이 난 모습이 멋지죠. 쏘후렌 뭐 품종 중에서 이 아이는 프로리페라요. 프로리페라가 쏘후렌이죠. 달달 굶겼는지 가운데 색감이 이렇게 짱이랍니다. 색깔 들기로는 멋쟁이거든요. 이렇게 잎장 뒷면도 시뻘건하게 물이 들고요. 가운데 자태도 뾰로통 삐진 듯한 얼굴이 짱이랍니다.